안녕하세요, 조관일입니다. 오늘 뭘 먹으면서 시작하냐고요? 뭐 우유 같이 보입니까? 미숫가루 같이 보입니까? 그런 건 아니고요. 오늘 제가 건강과 관련해서 예, 챙겨야 될 정보 한 가지, 아주 좋은 정보. 그래서 제가 제목을, 오늘의 제목은 활기찬 노후를 위한, 그래서 꼭 챙겨야 될 이것, 이렇게 잡았습니다. 활기찬 노후를 위해서 챙겨야 될 것이 뭐 한두 가지가 아니죠. 여러 가지 다 챙겨야 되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건강과 관련된 것인데 특히 먹거리와 관련된 것입니다. 우리가 노후가 되면 될수록 옛날 젊었을 때하고는 상황이 많이 달라지지요. 특히 저 같은 경우를 보면요, 키가 이 센티미터가 줄었어요. 그것뿐만 아니고요, 이 근육량이 요즘도 뭐 열심히 운동을 나름대로 합니다만은 운동이 시원치 않아서 그런지 근육량이 쭉쭉 빠져나가 가지고 옛날에 입던 옷도 요즘은 헐렁하게 됩니다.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깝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은 어쨌거나 뭐 그것이 나이 들어가는 것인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든지 간에 더 영양을 잘 챙겨서 이 노후의 생활을 활기차게 할 것인지 늘 전전긍긍하면서 챙겨 먹을 거 챙겨 먹습니다. 그런데 이게 젊었을 때하고 나이 들었을 때하고 먹거리에 대한 관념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되게 남자들, 여성들은 덜합니다만은 남자들은 뭐 몸에 좋은 거 없냐 하면은 맨 정력에 좋은 거 이것만 생각하죠. 그러나 칠십이 넘어보세요. 정력이 문제가 아니라 기본 건강을 어떻게 챙길 것이냐가 더 문제가 됩니다. 그래서 항상 머리에 떠오르는 것이 단백질이죠. 단백질이 좋다는 거, 이건 상식 아닙니까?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을 많이 먹어야 된다. 근육량을 이게 보존하려면은 단백질에 좀 더 신경을 써야 된다. 먹어야 된다. 이 얘기 아주 귀가 아프게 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사람은 탄수화물 딱 끊어버리고 단백질 가지고만 식사를 하는 사람도 있을 정도로 단백질의 중요성은 우리가 모든 정보를 통해서 많이 알고 있죠. 그런데 같은 단백질이라도 시중에 나와 있는 여러 개 중에서 과연 무엇을 먹을 것이냐의 문제에 들어가면 이게 좀 헷갈립니다. 요전에 백화점에 갔더니 단백질 파는 코너가 있어서 말이죠. 거기서 판매원이 아, 이게 좋아요, 저게 좋아요 해가지고 솔직히 좀 속았어요. 가지고 와서 집에서 먹다가 제가 중간에 남겨버렸습니다. 왜냐? 너무 단 거예요. 아니, 전 요즘 정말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왜 음식을 만드는 사람들이 달고 짜게 만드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. 과연 무엇이 몸에 좋을 건지 이것을 생각할 때마다 떠오르는 에피소드가 있어요. 저에게 손녀 하나가 있는데 이 손녀가 다섯 살 때 우리 집에 놀러 왔어요. 지금 여덟 살이니까 삼 년 전 얘기죠. 삼 년 전에 우리 집에 왔을 때 제가 손을 잡고 그리고는 동네 슈퍼마켓을 갔습니다. 가서 할아버지가 다 사줄 테니까 네가 먹고 싶은 것 골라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이 꼬마가 말이죠. 그 슈퍼마켓을 한 바퀴 다 돌고 나서 뭘 고르지를 못하고는 피곤했는지 다리가 아팠는지 털썩 주저앉으면서 이렇게 혼잣말을 하더라고요. 뭐 몸에 좀 좋은 게 없나. 저 그 말을 듣고요, 그 슈퍼마켓 안에서 아주 박장대소했습니다. 얼마나 웃기는 얘기입니까? 이 꼬마가 말이죠. 뭐 몸에 좀 좋은 게 없나. 그래서 제가 제 손녀에게 그랬어요. 뭘 찾는데? 그랬더니 영양정보를 보여주더라고요. 참 요즘 애들 정말 똑똑합니다. 저 솔직히요, 우리 꼬마에게서 그 얘기를 듣기 전에 영양정보를 보고 과자를 산 적이 없습니다. 그냥 대충 먹었던 경험에 의해서 어떤 게 그래도 좀 낫더라 하면 먹었죠. 그러면서 그 손녀가 영양정보를 보여주면서 할아버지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당뇨, 당분이 많아요. 그 얘기를 듣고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그 후부터는 저도 영양정보를 보는데, 그러던 며칠 전 아, 좋은 단백질이 있다고 해서 소개받았는데 오늘 그것을 여러분에게 공유하려고 하는 것이죠. 바로 이겁니다. 연세대학교 세브란스케어 활력 단백질. 연세대학교 세브란스케어 활력 단백질. 두 가지 종류더라고요. 하나는 이렇게 해서 개별 포장이 돼가지고 개별 포장이 돼서 어, 휴대용으로 할 수 있는 게 있고, 하나는 이런 통이 돼가지고 이런 통으로 해서 스푼이 있어서 퍼먹는 것도 있고, 물론 다 에, 물이나 음료에 타서 먹는 겁니다. 이 두 가지로 나와 있던데 이걸 먹으면서 드디어 임자 만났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왜 그러냐? 우선은요, 세브란스 병원의 교수님들이 자문을 해줬고, 그리고 연세생활건강중앙연구소의 연구진들이 연구해가지고, 그래서 여기에 연세대학교 세브란스라는 게 들어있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만들었다는 데 있어서 우선 과학적인 그 설계가 제대로 돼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된 데다가 더더욱 신뢰를 갖게 된 것은 이 수익금 전액이 장학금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은 그 수익금 전액을 장학금으로 쓸 정도의 경영 방침이랄까 경영 이념이라면 그곳에서 나오는 제품이 어느 정도일 것이라고 하는 것은 미루어 짐작할 수 있죠. 그래서 신뢰감을 갖게 된 거예요. 거기다가 이제 제가 드디어 임자 만난 것이 뭐냐? 이거 먹으면요, 이 저 미숫가루 같고 아주 구수하고 고소하고 그리고 단맛도 나는데 그 단맛이 설탕이 아니라 팔라티노스 그리고 스테비아 같은 식물성 감미료를 넣었기 때문에 당을 높이는 것하고는 관계가 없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맛 좋고 건강에 좋은 그런 단백질을 만난 겁니다. 그것뿐만 아니에요. 우리나라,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오곡의 부산물, 오곡이 들어가 있고, 그것뿐만 아니고요. 뭐 단백질은 물론이고 칼슘, 마그네슘, 아연, 비타민 디, 비타민 비 식스 등 여섯 가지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있는데, 여기 흥미로운 사실은 프리바이오틱스라고 하는 것, 이게 뭐냐면은 장내에 유익균을 생성시키는, 즉 유산균 같은 거죠. 그래서 이것이 소화도 잘 되고 시중에 나와 있는 것하고 달리 계속 먹어도 질리지 않고 건강에도 좋고 그렇다는 겁니다. 뿐만 아니고요. 이 단백질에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뭐 식물성 단백질, 동물성 단백질 이렇게만 돼 있는 게 아니라 동물성 단백질 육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 사의 육 대 사의 아주 합리적인 과학적인 비율로서 잘 설계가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뭐 방송을 통해서 무슨 먹거리 이런 거 홍보한 적이 사실 없지 않습니까? 그러나 앞으로 제가 지-, 직접 경험하고 먹어본 것 중에서 좋은 게 있으면은 여러분에게 하나의 생활 정보로서 그리고 광고로서 이 방송을 하겠습니다. 어떻습니까? 그렇지 않아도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확진자, 즉 살이 확진 사람이 많이 생겼다. 즉 그만큼 건강을 해쳤다는 얘기죠. 그뿐만 아니라 이제 위드 코로나 해서 바깥 활동을 하더라도 지금 면역력의 문제가 항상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 그래서 우리가 건강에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단백질에 관한 한 제가 오늘 먹어보고 자신 있게 권하는 것, 이거 한번 골라서 여러분들이 식단 관리를 더 충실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